아직 강의 시작 전이니까 한 말씀만 드릴게요. 모 여고 학생들이 국부대 위문편지 보냈죠. 비누 주울 때 조심하세요. 샤인머스켓은 먹었나요? 고3이라 뒤지겠는데 님들은 열심히 하세요. 제가 진짜 가슴 찢어지는 게 이 기사 옆에 기사가 뭐였냐? 같은 시기 공군 전투기 추락했습니다. 이제 고작 29살 고 심정민 소령님. 비상탈출 여유가 있었는데도 끝까지 안 하셨어요. 왜냐? 민간인 지역에 추락할까봐. 이런 위문편지 보내는 분들도 지키기 위해 자기 목숨을 거셨다고요. 제가 지금 공군 국민조종사 활동 중인데 두 기사 연달아 보고 정말 일이 손에 안 잡힙니다. 눈물 흘리면서 추모해도 모자라 판에 이거 학생들만 탓할 일인가요? 아이들은 어른들의 거울이잖아요. 저를 포함한 이 사회 전체 잘못 아닌가요? 우리 사회가 군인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거의 사회 최하층민이라는 생각. 심지어 바가지 씌우고 등쳐먹고, 아무리 봉사시간 때문에 억지로 쓰는 편지라도 사회적 분위기가 최소한 존경심이 있었다면, 아니 존경은 바라지도 않고 고마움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우리가 진짜 착각하고 있는 게 뭔지 아세요? 우리요, 아직 전쟁 끝나지 않았어요. 휴전이 뭡니까? 전쟁하다 잠깐 쉬는 거죠. 연평도 전투 있잖아요. 포탄이 날아와요. 우리 지금 영어회화 공부하죠. 왜 합니까? 해외여행 가고 취미로 아니면 승진하려고. 전쟁도 안 끝난 나라에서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누군가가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나라 모든 경계를 여군 남군 할 것 없이 일일이 다 지키고 있다고요. 낮과 밤이 어디 있습니까? 영하 20도, 체감온도 40도에 매일 자다 일어나 얼어 터져가면서 몇 시간 초소근무 서고, 심지어 말라리아 지역도 지켜야 돼요. 말라리아 아프리카에만 있을 것 같나요? 거기 장병들 매일 말라리아 약 먹으면서 버팁니다. 거기 장병들은 헌혈도 안 받아줘요. 피도 못 써요. 그 약 씹어 먹어보면 그렇게 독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잖아요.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 절대 공짜 아닙니다. 누군가의 피와 땀, 소중한 시간 덕분이라고요. 만약에 진심으로 난 위문편지 쓰고 싶다, 혹은 심소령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저한테라도 주시면 제가 전달해 드릴게요. 제가 공군에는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손편지 아니어도 되고 댓글도 괜찮아요. 이 영상 유튜브에도 올릴게요. 보내시는 분께는 제가 뭐라도 보답을 하겠습니다. 보잘것없지만 제 책이라도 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다 우리 가족들 아닙니까? 가족 중에 군인 없는 사람 대한민국에 있냐고요.